자, 안녕하세요. 강창용 원장입니다. 오늘은 어, 치과에서 왜 이렇게 과잉진료를 크게 눈탱이를 칠까? 이거 또 우리가 알고 있는 보이스피싱하고의 어떤 공통점, 어떤 비슷한 유사점은 있을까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가끔 보면 치과에서 이렇게 눈탱이를 굉장히 한 사람 한 사람 크게 쳐요. 아니, 왜냐하면 한두 개만 하면 환자가 모르거든요. 근데 막 여덟 개, 열 개, 여섯 개 막 쳐요. 그 이유는 뭐냐면 바로 확률론으로 따른 기대값이라는 게 있습니다. 무슨 말이냐면 치과에 환자가 하루에 네다섯 명이 오는데요. 그 중에 모든 환자가 치료하는 건 아니거든요. 약 사분의 일 정도 비율로 치료한다고 계산할 수 있습니다. 보통 네 명이 다 치료할 환자는 아니잖아요. 그런데 그때 과잉진료의 개수를 갖다가 변수로 해서 계산해 보면 과잉진료를 내가 그냥 소심하게 한 두 개만 해. 그러면은 영 점 오밖에 안 되잖아요. 그럼 네 개를 해. 그럼 일이잖아요. 여덟 개를 하면 이가 되잖아요. 쉽게 말해서 이 기대값이 높아진다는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건데, 사실 보이스피싱도 여러 사람한테 전화하지 한 사람한테 전화하는 건 아니잖아요. 여러 사람한테 전화를 하고, 그 다음에 보이스피싱 할 때 크게 치지 아이고 만 원만 보이스피싱 하겠습니다 라고 하지 않잖아요. 그래서 보이스피싱이나 치과, 기, 치과의 과잉진료나 공통점이 있다는 거죠. 기대값 문제라는 거예요. 그러니까 그래서 보통 보이스피싱도 만 원만 보이스피싱 할게요 안 하잖아요. 막 천만 원, 이천만 원 싹 다 긁어 모으잖아요. 한번 걸렸을 때 뽑아야 되니까요. 치과도 마찬가지예요. 이런 기대값 원리 때문에 그렇게 크게 과잉진료를 하지, 오히려 한두 개 하면 환자가 더 의심해요. 여러 개를 하면 오히려 환자가 걱정도 안 해. 더 의심을 못 해요. 설마 어, 거짓말 하겠어? 이렇게 생각합니다. 자, 그래서 치과에 가면 이걸 한 달 만에 가신 거거든요. 한 달 만에 갔더니 아홉 개 충치 또 있다. 이렇게 치는 거예요. 뭐 걸리면 말고 아니면 말고, 어, 안 걸리면 어, 어, 많은 거고. 이분도 마찬가지예요. 좀 소개 좀 받고 좋은 치과라고 갔는데 열, 크라운 열 개에 뭐, 뭐죠? 인레이 네 개에서 열네 개. 뭐 걸리면 말고 안 걸리면 말고. 사실 이거 거의 할 필요가 없었습니다. 예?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크게 치면 오히려 환자가 걱정스러워서 더 넘어가요. 예? 그래서 이렇게 과잉진료를 크게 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뭐다? 기대감 문제가 있기 때문이다. 자, 두 번째는 뭐냐면 이렇게 많이 눈탱이 치는 이유가 뭐냐면 가스라이팅 하기가 편하다. 가스라이팅 하기가 편하다. 왜냐하면 한두 개 부르면 오히려 환자가 더 의심해. 차라리, 예? 막 네 개, 여섯 개, 여덟 개 막 부르면 환자가 더 걱정해요. 걱정하면 걱정할수록 가스라이팅 하기 쉽다는 거죠. 이게 보이스피싱의 원리죠. 어, 뭐 검찰청입니다. 경찰서입니다. 일단 겁을 주고 저 만 원만 가스라이팅 할게, 뭐 만 원만 오늘은 저 보이스피싱 할게요. 그러면 사람들이 벌써 장난인 거 금방 채겠죠. 그런데 뭐 일억입니다. 천만 원이다 하면 어떻게 될까요? 어떻게 금방 더 오히려 그걸 더 넘어가겠죠. 진짜인 줄 알고. 그래서 치과에서는 이렇게 여러 개를 부르는 겁니다. 무저 한 달 만에 간 사람조차도, 또는 거의 없는 사람조차도 이렇게 크게 불러버리는 거예요. 그러면 일단 넘어가요. 무슨 말이냐면 이 한 달 만에 간 치과는 어, 교수님 출신이에요. 서울대 교수님 출신이고 이런 분이에요. 이 설마 이런 분이 거짓말 하겠어요? 예? 그러니까는 가스라이팅 당하는 거예요, 사실은. 예? 그리고 양심 치과인 줄 알고 아까 지금 아까 크라운 열 개인 분도 정말 그 치과 좋은 치과인 줄 알고 갔다가 크게 당할 뻔하신 거서 제가 아니다라고 얘기했거든요. 근데 이런 분들은 더 걱정해요. 못 본 거 아니야. 내가 오랜만에 치과 가서 혹시 많은데 강 원장이 못 본 거 아니야? 그래서 너무 감사한 게 이분들은 서울대병원에 직접 가서 확인한 거예요. 서울대병원에 직접 확인해서 없다는 거, 강창 원장과 똑같은 결과 얻었다고 나오신 거예요. 왜 이런 일이 벌어나냐면 사실은 이분은 그 선생님의 거짓말 하나 때문에 지금 강 원장한테 아침에 와야 돼, 서울대병원 또 가야 돼, 예? 이렇게 걱정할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. 오히려 그 사람이 거짓말했는데 그 사람 발 뻗고 돈 벌잖아요. 그러니까 가스라이팅 하기가 이렇게 좋다는 거예요. 가스라이팅 하기가 그래서 환자들이 당하기가 쉽다. 그래서 오늘은 두 가지 면에서 살펴봤어요. 치과 과잉진료가 보이스피싱하고의 어떤 공통점이 있냐. 첫째, 기대값. 그렇죠? 여러 명한테 전화해가지고 크게 불러야지. 여러 명한테 전화한 다음에 만 원만 보이스피싱 할게요. 그럼 누가 하겠어요? 치과도 마찬가지예요. 네 명 중에 한 명 속이는데 아, 두 개만 할게요. 과잉진료. 그러면 그게 돈이 안 된다고요. 되더라도. 하, 우리가 속여도. 그 다음에 두 번째 뭐야? 여러 개 불러야 가스라이팅 하기 편해. 보이스피싱도 전화했는데 만 원만 보, 입금하세요. 그러면 그거 장난인 줄 알지. 검찰청에서 만 원만 입금하라는데요. 그럼 누가 그걸 믿겠어요? 오히려 장난인지 금방 할 거 아니에요. 똑같아요. 치과도 여덟 개, 열 개입니다. 그러면 결국 어떻게 돼요? 아무리 자기가 뭐해도 서울대병원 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. 그만큼 환자는 불안하고 가스라이팅 당하기 쉽다는 거예요. 만약에 서울대병원 안 가고 엉뚱한 병원에 또 이상한 병원 갔는데 마침 또 여섯 개는 있대. 열 개가 아니고 또 여섯 개는 있대. 아, 그럼 강 원장이 네 개는 못 받구나 라고 할 수도 있는 거예요. 그만큼 이렇게 가스라이팅이 당하기 쉽다는 거예요. 그래서 오늘은 두 가지 면을 살펴볼게요. 과잉진료하고 보이스피싱하고 어떤 공통점이 있나를 수학적으로 접근하고 심리학적으로 접근해 보았습니다. 자, 참 씁쓸한 얘기지만 계속 이렇게 하는 얘기는 하, 참 답답해서 합니다. 저도. 이렇게라도 하면 좀 좋아지지 않을까 싶어서 오죽하면 이렇게 하고 있겠, 있겠습니까? 저도 답답해서 오늘 이렇게 분석해 보았습니다. 자, 조심하시고요. 아, 과잉진료는, 치과 과잉진료는 보이스피싱이다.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.